아무리 큰 부자라도 3대를 넘기기 어렵다. 이 말은 수백 년 동안 증명되어 왔습니다. 세계적인 대부호들과 심지어 한국의 수많은 재벌 가문까지 3대를 넘기지 못하고 결국 파산하거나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의 가문만은 예외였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유대인 게토의 고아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 그가 1744년에 심은 씨앗 하나가 지금 2025년 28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세계 금융의 정점에서 번창하고 있습니다. 8대를 지나도록 부가 줄기는커녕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본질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단순한 금융가가 아닙니다. 그들은 200년 넘게 유럽 국가들의 그림자 재무장관이자 전쟁의 향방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자금의 흐름을 쥐고 있었으며 왕과 황제들이 위기마다 가장 먼저 찾아가야 했던 파트너였습니다. 그러나 진정 놀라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그들만의 정보 해석 체계, 자산을 절대 분할하지 않는 원칙, 능력이 아닌 의사결정 성향으로 후계자를 선발하는 철학까지 로스차일드 가문이 250년간 지켜온 7가지 구조, 지금 시작합니다. 고객의 규모가 사업의 규모를 결정한다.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는 1744년 프랑크푸르트 유대인 게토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유대인에게 허락된 직업은 극히 제한적이었고 금융은 그나마 선택 가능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이어는 평범한 상인이나 부유층 개인을 고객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왕족, 귀족, 그리고 국가를 고객으로 삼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헤센카셀의 빌헬름 공에게 희귀 동전을 거의 원가로 제공하며 신뢰를 얻고 공의 재정전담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 공은 용병 임대 사업으로 당시 유럽 최부호 중 한 명이었습니다. 마이어가 이 거대한 자금을 운용하면서 로스차일드 가문은 개인 금융에서 국가급 금융 파트너로 도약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고객 등급 전략입니다. 마이어는 평생 단 한 번도 고객 리스트를 낮추지 않았고 오히려 더 높이는 방향으로만 움직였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 신용, 나의 브랜드 신용이라는 공식을 만들었죠. 나폴레옹 전쟁은 이 전략이 절정을 이룬 순간이었습니다. 양측 모두에게 자금을 공급하며 국채를 인수했습니다. 어느 편이 이기든 원리금은 확보되는 완벽한 헤지였습니다. 전후 복구자금, 철도, 운하 국채, 그리고 영국 정부의 수에즈 운하 지분 매입까지 로스차일드가 자금을 댔습니다. 당시 일반 금융업자들은 지역 부유층이나 기업을 대상으로 영업했지만 로스차일드는 국가 단위 자금을 움직이며 한 번의 계약이 평생 몇십 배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 차이가 100년 뒤 가문의 규모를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핵심은 단순합니다. 개인을 상대하면 개인 사업, 기업을 상대하면 기업 규모, 국가를 상대하면 국가 규모가 됩니다. 지금의 고객보다 한 단계 위의 고객을 목표로 삼는 것, 이건 누구나 오늘부터 실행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정보의 속도가 아니라 해석 능력이 부를 결정한다. 워털루 전투에서 나폴레옹의 패배 소식을 먼저 입수해 영국 국채로 막대한 이익을 얻었다는 일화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은 정보의 선취가 아니라 해석 체계였습니다. 로스차일드는 유럽 전역에 정교한 정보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곡물 수확량, 왕족의 건강, 군대 이동 경로, 항구 선박 출입, 귀족 모임의 대화까지 모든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했습니다. 이때 정보원들은 단순한 스파이가 아니라 정치, 경제적 패턴을 읽도록 훈련된 전문 분석가에 가까웠습니다. 즉, 정보를 단순 취합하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읽는 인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인과사슬로 연결했습니다. 곡물 작황 부진, 식량 가격 상승, 민심 불안, 군대 동원 가능성 증가, 국채 발행 확대. 이는 200년 앞선 거시경제 시나리오 플래닝이었습니다. 또한 여러 정보원을 교차 검증하고 정확도에 따라 가중치를 부여하는 체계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월가의 정보 분석 시스템, 국가안보국 NSA의 정보 융합 기법과 유사합니다. 로스차일드는 1800년대에 이미 그 기반을 갖추고 있었던 셈입니다. 정보는 노력하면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석 알고리즘은 복제할 수 없습니다. 분산하되 고립시키지 않는 네트워크. 마이어는 다섯 아들을 프랑크푸르트, 빈, 런던, 나폴리, 파리로 보내 유럽 금융 중심지에 각각 하나의 지점을 만들었습니다. 전보가 없던 시대에 자체 비둘기망과 고속 마차망으로 정보를 하루 이틀 안에 공유했습니다. 당시 대부분 은행들은 도시 단위로 고립되어 있었고 국경을 넘는 협력 구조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로스차일드는 유럽 전체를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어버린 거의 유일한 금융 조직이었습니다. 중요한 투자 결정은 반드시 가족 협의회를 거쳤고 한 지점이 대형 투자를 진행하려면 나머지 네 지점의 동의가 필요했습니다. 위험은 다섯 지점이 함께 분담했습니다. 어느 한 지점이 정치 경제적 충격으로 흔들리면 다른 네 지점이 자금을 보내 버텨냈습니다. 실제로 나폴리 지점이 위기에 빠졌을 때 파리, 빈, 런던 지점이 순차적으로 자금을 공급해 지점을 안정시켰습니다. 당시 유럽 금융사에서 보기 어려운 가문 내부 구조적 헤지 시스템이었습니다. 계란을 여러 바구니에 나누되 바구니끼리 서로 연결해 위기 시 서로 지탱하는 구조. 이 상호 보험 체계 덕분에 가문은 260년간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역발상. 나폴레옹 전쟁으로 유럽 경제가 붕괴되었을 때 대부분의 금융가는 방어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로스차일드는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높은 금리로 돈을 빌려주고 폭락한 자산을 저가에 매입했습니다. 워털루 직후 네이선의 국채 매수, 19세기 공황 때 파산한 은행 자산 인수, 모두 같은 전략입니다. 로스차일드는 위기 때마다 따르는 행동 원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째, 공포가 최고조일 때 대규모 매수. 둘째, 전쟁, 공황기에는 반드시 현금 비축. 셋째, 구조 자금을 제공하되 담보는 철저히. 핵심은 평소 압도적인 현금 유동성을 확보한 점입니다. 그들은 항상 전체 자산의 일정 비율을 즉시 투입 가능한 현금으로 보유했습니다. 그들의 철학은 명확했습니다. 위기는 반드시 온다. 대비한 자만이 위기에서 부를 얻는다. 자산을 시대 흐름에 맞게 순환시킨다. 로스차일드는 한 자산에 영원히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19세기 초 국채 전쟁 금융, 19세기 중반 철도, 운하, 전신, 19세기 후반 광업 리오틴토, 20세기 석유, 부동산, 와인, 라피트, 무통, 21세기 글로벌 금융 기술 기업. 그들은 시대마다 자본이 이동하는 방향을 누구보다 빨리 파악했습니다. 산업혁명 전에는 국채, 산업혁명기에는 인프라, 자원 전쟁기에는 광물, 소비재 시대에는 고급 와인과 부동산, 정보화 시대에는 금융, 테크. 이 흐름을 읽는 능력이 가문의 생존력을 극대화했습니다. 돈이 멈추면 가문도 멈춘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시대 흐름을 보고 자산을 순환했습니다. 자산을 절대 쪼개지 않는 분배 제로 원칙. 대부분의 부호 가문이 3대를 넘기지 못하는 이유는 상속 때마다 자산이 쪼개지기 때문입니다. 마이어는 유언으로 개인 소유로 분할 금지를 명시했습니다. 자산은 파트너십, 트러스트 형태로 공동 소유되어 누가 사망해도 절대 나뉘지 않습니다. 이 원칙은 부의 분산, 형제 간 갈등, 외부 유출을 원천 차단하는 장치였습니다. 다른 가문들은 자녀 수가 늘어날수록 자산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었고 결국 공동체 유지에 실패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 지주회사와 재단을 통해 운영되며 자산은 한 덩어리로 유지됩니다. 이 구조는 우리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한 채라도 가족 법인, 신탁으로 보유하면 자산은 그대로 두고 임대 수익만 나눌 수 있습니다. 자산은 지키고 수익만 공유하는 구조, 이것이 진짜 세대부의 기반입니다. 돈이 아니라 사고방식을 물려주는 후계자 교육. 로스차일드는 후계자를 능력으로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본 기준은 단 세 가지입니다. 무모함도 과도한 회피도 아닌 계산된 위험 감수, 10년, 20년 다음 세대를 보는 장기적 안목, 개인의 영달보다 가문의 이익을 우선하는 판단 성향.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가문의 역사, 철학, 실패, 성공 사례를 체계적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실제 가족 회의에서 큰 돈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직접 보며 자랐습니다.
다른 가문들은 돈을 물려주고 끝냈지만 로스차일드는 판단 기준을 물려줬다는 차이가 결정적입니다. 세대가 바뀌어도 의사결정의 질이 유지되기 때문에 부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비슷합니다. 용돈의 이유를 설명하고 중요한 지출 결정에 의견을 묻고 가정의 재정을 적절히 공유하는 것부터. 로스차일드가 물려준 것은 돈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사고방식이었고 그 사고방식이 260년의 부를 지켰습니다. 로스차일드 7가지 불패 구조. 고객 규모가 사업 규모를 결정한다. 정보 해석 능력이 부를 결정한다. 분산하되 연결된 네트워크. 위기를 기회로 전환, 자산을 시대에 맞게 순환, 자산을 절대 쪼개지 않는다. 사고방식을 물려준다. 260년 전 프랑크푸르트 게토의 작은 골목에서 고아였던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단지 한 가지 원칙으로 가문을 일으켰습니다. 가문은 거창하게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사람이 결심한 순간에서 출발했습니다. 당신도 지금 당신 가문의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마이어처럼 대를 이어 번창하는 기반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우리는 위대한 가문들의 핵심 원리를 가장 명확하게 전해드릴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